안녕하십니까, 재뻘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요 토레스 아시죠? 요 케이지엠의 토레스가 하이브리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케이지엠에서 최초로 이제 하이브리드가 나온 건데, 제 주변 지인들이나 아시는 분들도 워낙 많이 토레스를 타고 있어서 요 하이브리드 리뷰를 엄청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뭘 잡으러 나왔냐? 지난 한 해 동급 대비 가장 많이 팔렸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아시죠? 그게 일 위거든요. 그리고 뭐 이 위가 뭐 그 뒤로 뭐 투싼 하이브리드가 쫓아오고 있는데, 이제 토레스가 그 차들 한번 잡아보겠다 해서 나온 거예요. 기존에 기라성 같은 잘 나가는 챔피언들을 냅두고 신입이 그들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좋아야죠.
더 좋은 것도 좋은 건데 가장, 가장 중요한 가격이에요.
싸고. 아,
그래서 요 토레스 하이브리드 가격이 어떻게 나왔냐? 티 파이브가 삼천백사십만 원, 티 세븐이 삼천육백삼십오만 원에 나왔거든요. 자, 요게 그러면은 경쟁 차량하고 비교했을 때 이삼백만 원 저렴하게 나왔다. 가격 면에서는 다행히 이제 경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게 이 전에 선배들의 사례가 있잖아요. 자, 맨 처음에 우리 그랑콜레오스 나올 때 뭐라 그랬어요? 기라성 같은 소렌토하고 산타페가 버티고 있는데 네가 되겠냐? 되네?
이게 되네. <laughs>
이게 되네? 그래서 요번에도 요 케이지엠도 뭔가 그랑콜레오스 같이 다크호스처럼 치고 나갈 수 있는 차거든요.
투싼 스포티지보다 또 뭐가 좋아요?
일단 요 동급 대비해서 차량이 제일 커요. 특히 뭐 실내 공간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훨씬 좀 더 여유로운 공간을 가질 수가 있고, 가장 특별한 점은 요번에 비와이디랑 손을 잡아서 요번에 엔씨엠 배터리를 이제 탑재를 했어요.
아,
용량이 일 점 팔삼 킬로와트시거든요. 현기에서 나오는 게 한 일 점 사구 킬로와트시. 진짜 전기차 같다고, 와 전기로만 가는 것 같다고 했던 그랑콜레오스조차 일 점 육 대거든요. 얘는 일 점 팔 대면요, 거의 뭐 배터리 용량은 가장 크다. 아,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모터 용량이 백삼십 킬로와트시거든요.
오, 아 진짜요?
자, 우리가 진짜 전기차 같다고 하던 그랑콜레오스도 백 킬로와트시예요.
아,
그에 반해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십칠 점 칠 킬로와트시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의 그건 좀 내연기관으로 가잖아요. 이 차도 아까 잠깐 타보니까 거의 전기차 탄 것 같은 어, 그런 수준으로 탈 수가 있겠더라고요. 근데 뭐가 바뀌었냐 봤는데 일단 디자인적으로 바뀐 거는 없어요. 그래도 이제 기존 차주분들이 항상 칭찬하는 게 뭐냐면 요 강인하고 좀 뭔가 세련된 스타일이잖아요. 이게 전면부 보면은 뭔가 오프로드도 좀 달릴 것 같고, 하지만 이 차는 완전 도심형 차예요.
맞아요.
도심에 맞게 나온 차인데 나름 잘 만들었어. 강인하게. 우리가 이제 투싼이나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눈에 좀 많이 익었잖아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데 요 토레스 같은 경우는 그래도 호불호가 많이 갈리진 않아요.
근데 저 헤드라이트는 안 바뀐 것 같아요.
어, 네, 안 바뀌었어요.
저게 눈 올 때 오너분들이 저 헤드라이트에 눈이 들어가서 앞에 시야가 안 보인다.
네. 아, 먼지가 많이 끼거나 눈이 많이 좀 쌓이기 때문에 요거 개선을 원하는 기존 차주분들이 많았어요.
음.
그런데 이제 뭐 요거가 바뀌진 않았어요.
네.
근데 요런 좀 사소한 부분을 개선해 줬을 때 기존 차주분들이나 새롭게 차를 살 분들이 굉장히 환호를 하는 거거든요.
음.
그 요런 부분은 조금 아쉽고요. 근데 여전히 뭐 디자인은 워낙 이쁘게 잘 나와가지고, 특히 전폭이 경쟁 차 대비 가장 넓잖아요. 전폭이 넓으면 뭐다? 도로 위에서 포스가 있다.
그치.
동급 대비 가장 포스는 있는 것 같아요. 그때 우리 무쏘 이브이에서 얘기한 것 같이 케이지엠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좋아해요. 포인트.
액세서리.
네, 원래 이게 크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잡고 올라가고 뭐 이런 용도잖아요.
예.
여러분 그냥 이거 폼이에요.
<laughs> 그냥 디자인. 근데 뭔가 오프로드 카처럼 분위기를 내려고 하는 그런 디자인인데, 이런 디자인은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요번에 많이 개선이 된 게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가장 많이 변한 게 진짜 정숙성, 승차감, 이 두 가지가 너무 많이 변했다.
승차감.
그리고 저도 여기 잠깐 타고 오는데 진짜 우리 뭐야, 전기차야? 이 정도로 승차감이 많이 좋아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왜 그런지 봤더니 일단 요 타이어 같은 경우가 티 파이브가 기존 십칠 인치로 나오고 티 세븐 같은 경우가 이제 십팔 인치가 기본으로 나와요. 그리고 최대 이십 인치까지 고를 수 있거든요.
아.
보통 보면은 하이브리드 차 이런 거 살 때는 이십 인치 고르는 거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죠.
요번에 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그게 이십 인치가 주력이고 계약자분들 대다수가 이십 인치를 선택했다 그래요. 이십 인치 했을 때 단점이 뭐냐면은 특히 소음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이십 인치가 이제 흡음 타이어로 들어오게 되면서 그런 것들을 모두 개선했다고 하고, 요것도 십팔 인치 타이어로 들어가 있는데 먼저 편평비가 많이 늘어났어요.
맞아요.
아, 평평비가 이오육공이거든요. 육십 정도면 디자인적으로 좀 아쉬울 수는 있어요. 왜냐면 이게 좀 두꺼우면은 뭔가 짜세가 안 나잖아요. 두꺼우니까. 근데 요것 때문에라도 승차감이 좋아졌고, 어, 요 타이어 보시면 요게 또 전기차 전용 타이어예요. 쇼크옵서버 smart frequency damper를 적용을 했어요. 바닥에 이제 주파수를 읽어서 공명음이라든지 이런 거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개선을 해서 더욱더 정숙성을 강화를 한 거죠. 그리고 이쪽에 휠 하우스, 또 엔진룸, 엔진 커버 이런 데도 다 이제 흡음재를 넣어서, 아, 나 실내가 이렇게 조용한가? 아, 요 급에서는 원래 잡소리, 잔소리 난리 나야 되잖아요.
그쵸.
제가 이따 또 운전할 때 보여드릴 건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시죠? 이거 거의 아이덴티티예요. 케이지엠의. 별 기능 없습니다. 그냥 디자인이에요. 이거 전장 길이도 일단 경쟁사 대비 좀 가장 길잖아요. 패밀리카로 쓰거나 이럴 분들도 아, 이 차를 여유롭게 살 수 있다. 근데 이런 거 좀 바꿔줘야지. 가격대 뭐 생각하면 뭐 늘 수도 있다고 하는데 난 이런 거 좀, 야, 진짜 케이지엠 이런 거 좀 빼줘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차가 아까 좀 저렴해서 좀 우리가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 가격에서 무조건 넣어야 되는 옵션이 있어요. 특히 요 무릎 에어백 기본이 아니에요.
아, 진짜요?
네, 저도 이십오만 원을 내야 돼. 기본으로 일단 넣고 시작을 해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요 차를 가성비로 뽑으려면 티 파이브를 많이 뽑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옵션을 또 넣어야 돼요.
음.
그거 안 넣으면 뭐다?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안 된다.
아.
그게 또 백이십만 원. 그러니까 티 세븐 오면은 다 해결되지만 이 차를 또 가성비로 뽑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그냥 삼천오백 미만으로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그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걸 넣어야 되니까 어, 이런 건 머리를 잘 쓴 건지. 그리고 지금 뭐 옵션 추천도 이따 드릴 건데 여기 사이드 발판이 이 차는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어, 요거는 굳이 추천하지 않아요. 일단 밟고 앉기에도 살짝 좀 애매한 크기? 요 정도 넓이면요 미끄러지거든요, 많이.
음.
그래서 요건 차가 낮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타도 될 정도긴 해요. 오히려 바지에 좀 걸리기 때문에 요게 요 사십오만 원짜리 옵션은 굳이 넣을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제 차급을 생각하면은 하이그로시와 우레탄의 조합, 최고의 조합 아닌가요?
음.
이 둘이 만나면은 어, 거의 뭐 천상계예요. 이름만 들으면 되게 멋있는데 요 차급에서 뭔가 뭐 고급스러운 걸 좀 기대하기는 어려우니까. 지금 요거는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 뭐 이제 투톤 인테리어 패키지가 있어요. 이십오만 원짜리. 그거는 넣으세요. 요 정도 급을 타면서 뭔가 실내가 좀 화사해야 저는 뭔가 더 넓어 보이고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 포인트 뭐야? 포르쉐에서도 돈 주고 넣어야 되거든요.
그니까요.
아, 요런 디테일은 잘했다. 이거 우레탄 속에 핀 꽃이라고 알아요?
아, 우레꽃.
아, 우레탄 속에 피, 아, 우레꽃. 우레탄 속에 유일하게 고고하게 피어있는 요런 디자인. 일단 시동을 딱 켰을 때 음, 전기차.
음.
토레스 이브이에 탄 건지 하이브리드에 탄 건지 이게 알 수가 없을 정도고요. 드디어 케이지엠에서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들어가요.
아.
백이십만 원짜리인데 이 차는 일단 안 들어가 있어요. 선루프는 적용이 안 돼 있지만 이제 옵션으로 넣을 수 있다. 그동안 없었다는 게 말이 안 되지. 이 정도 이걸 패밀리카로 쓸 건데.
그니까요.
예.
근데 아까 음악이 좋더라고요.
알파인 오디오가 육 점 오 인치 스피커가 들어가게 돼요. 네 개.
음.
그다음에 트위터까지 두 개가 들어가는데 뭐 이런 뭐야 뭐 스피커 트위터 뭐 얘기해봤자 뭐 있냐, 뭐 듣는 사람 다 좋다고 하지. 일본 음장 튜닝 전문가를 데리고 와서 여기를 전부 다 이렇게 튜닝을 했다고 해요.
음.
좀 막귀예요? 어떤 귀예요?
저, 저는 진짜 예민한 편이에요. 나쁘지 않네요.
아 근데 근데 솔직히 얘기할게요. 요즘에 차들이 사운드가 다 워낙 잘 나와가지고 별로인 차 빼고는 웬만, 요즘 웬만하면 사운드가 다 좋아서 진짜 사운드 중요시한 분들은 어떤 차를 사도 튜닝을 할 거기 때문에 사운드 튜닝을, 저는 뭐 이 정도면 그냥 so so.
그냥 무난해요. 삼, 사천대의 차로로.
어, 어, 어. 뭐 too bad 정도는 아니고 not bad. 실내도 뭐 바뀐 게 거의 없는데 이쪽에 이제 인포테인먼트 이쪽이 바뀌었거든요. 이제 아테나 이 점 영을 적용해가지고 더 이제 시인성이라든지 조작 편의성 어, 이런 거를 개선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그래도 가장 편했던 게 여기 바로 기기 연결이 이제 나오는 거.
음.
원래는 막 그 미디어 들어가서 거기서 연결 들어가서 뭐하고 해야 되잖아요. 어, 이쪽 이제 기기 연결을 빼놔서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이제 좀 편해졌고, 또 당연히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런 건 가능한데, 아, 요번에 요게 생겼어요. 이제 이 열도 운전자 쪽에서 히팅 시트를 틀고 끌 수가 있다. 내가 이 열에 아이들 태웠을 때 굉장히 유용해요. 특히 한겨울에 운전석에서도 할 수 있다는 어, 이런 좀 편의성이 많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차는 여기 천연가죽 패키지가 또 따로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육십오만 원을 내야 바뀌거든요. 막상 타고 보면 그런 거 별로 신경이 안 쓰이기 때문에 굳이 육십오만 원짜리 천연가죽 시트는 넣지 마라 아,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썬루프는 무조건 넣으세요. 아, 요 핸들의 마크 정도가 살짝 변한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너무 요쪽이 너무 많아, 버튼이. 우리 진짜 이거, 이거는 차주밖에 알 수 없다.
음.
아, 이쪽에서 차선 유지 장치가 있어요. 요쪽에서 반자율 주행이 있어요. 요쪽에서 앞뒤 차간거리가 있어요. 한쪽에 몰아놓은 게 아니고 따로따로 요쪽에서 속도 조절을 하다가 여기서는 음량 조절을 해야 되고, 적응이 되면 괜찮을 것 같긴데 한쪽으로 몰아놨으면 어땠을까?
아. 그니까요.
네, 나이스.
Very nice. 망사.
자동차 제조사분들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급과 상관없이 넣어주세요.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온난화 현상 때문에 진짜 여름이 길어질 거예요. 햇빛도 많이 세질 거고, 요거 없이 정말 운전 힘들어요.
음. 음.
뭐 어른들이야 뭐 저 앞에서 어쩔 수 없다고 치지만 진짜 뒤에 아이들이나 뭐 부모님 모시고 갈 때 요거 필수예요.
그치.
그렇죠. 근데 뭐 뒷자리 공간은 차가 투싼이나 스포티지보다 좀 더 크거든요. 그런데 요 안에서 앉았을 때 공간 차이는 뭐 크게 못 느끼겠어요. 근데 요게 이제 썬루프가 달려서 나온다고 하니까 딱 앉아서 갔을 때 역시 국산차는 공간은 잘 뽑아.
그니까 진짜.
근데 단점이 시트 짧고 두께 좀 얇고 문짝 이런 거 좀 얇고 하잖아요.
음.
아, 그럼 뭐 어쩔 수가 없지. 공간적인 거는 전혀 좀 아쉬움이 없다.
요거는 무슨 어, 어, 뭐 초등학교 급식인가?
심플하네. reclining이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아, 아, 그냥 이대로 가야 되는구나.
reclining 버튼이 따로 없어서 그냥 요 정도가 또, 네, 그래도 뭐 서 있거나 이러진 않아서 요거는 뭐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걸로는 할 수 있겠네요, 요걸로. 어, 어 그러니까 세운
세우, 세우는 것만 돼요. 죽이진 못해. 어, 뭐 이 공공감리 라인이랑 이런 것들 보니까 어, 전혀 바뀐 거 없습니다. <laughs> 아예 바뀐 게 없어요. 뭐 이게 뭐, 어, 그렇죠.
레터링 하나 들어갔네, 하이브리드.
요 레터링 빼고는 뭐 뒷모습이랑 이런 게 전혀 바뀐 게 없고, 네, 요런 게 좀 디자인이 웃겨요. 이렇게 열릴 것 같잖아.
아,
지바겐 같잖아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열린다.
음,
요게 바로 칠십오만 원입니다.
전동이요?
네, 전동은 무조건 넣어줘야 되거든요. 세단 같은 경우는 괜찮아. 열고 닫기 쉬울 수 있어. 만약에 요게 전동이 아니고 수동이라고 생각해봐요. 이렇게 만세를 해서 내 겨드랑이를 펼쳐라 해서 닫아야 되거든요.
그니까.
이게 생각보다 많이 불편하고, 제 키에도 이렇게 닿아요. 이 정도. 저보다 키가 더 작거나 팔이 더 짧거나 하면 이거 닫는 게 또 쉽지가 않은 거예요. 여기 잡는다 하더라도.
어.
그래서 전동 트렁크는 무조건 또 옵션으로 넣어야 된다. 트렁크 공간이 변화가 없는데 이제 어디가 변했냐면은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잖아요. 깊이가 얇아졌어요.
음.
이쪽이 딱 열면 이게 끝인 거예요. 예전에 좀 더 깊은 공간이 있었다면은 이제 요 정도 공간밖에 없고요. 안 타?
아니 근데 재뻘님 되게 소리가 좋아요.
네. 뭐 어떤 소리인데요?
약간 우주선 소리?
아, 뭔가 타이칸 느낌 나요?
타이칸이요?
어, 이제 엔진 소리죠?
오. 아, 이게 뭔가 엔진도 그렇고 소리도 되게 뭔가 좀 정숙해졌어요.
네. 아, 그래요? 안에서는 뭐 그게 잘 들리진 않는데 뭔가 이 전기차 사운드 확실히 많이 나긴 하더라고요.
어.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주행 아니겠어요? 빨리 타봐요. 자, 이제 시동을 켜니까 이제 좀 시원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하고, 요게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했을 때 한 칸 한 칸 세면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내리면 이렇게 한 번에 가기도 해요.
네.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한 칸 한 칸 올리게 되거든요. 요 toggle 형식이 요게 원래 전체적으로 좀 불편하기는 해. 요 쓰리디 around view가 요게 백십만 원짜리거든요. 요거는 이제 요즘 차에는 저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고 봐요.
비싼데 <laughs> 백십만.
네, 어쩔 수 없어요. 자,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이브리드 모드, 지금 엔진이 개입돼 있거든요. 어, 엔진이 들어왔을 때는 진짜 누가 봐도 그냥 천오백 씨씨.
어.
어, 할인해줘야지. 육백 원 좋아.
와, 육백 원.
어, 할인해줘야지. 친환경 차잖아요. 얼리 어답터. 핸드폰으로 결제하는 남자. 얼리 어답터. 왜 안 돼? 이렇게 안 될 때는 이렇게 좀 쳐주면은 기계는 다 이렇게 쳐주면 되거든요.
네. 얼리 어답터 치고 너무 오래 걸렸는데요.
아, 이 얼리 어답터에 핸드폰 탁탁 쳐주면 돼.
<laughs>
어, 지금 완전히 요 이브이 모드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 있잖아요. 요즘 특히 전기차들이 조심해야 돼. 정말 차가 외부에서 조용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몰라. 아이들은 그냥 튀어나오거든요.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를 탔을 때 전기 모드일 때 특히 이런 데 더 조심해라.
아, 이게 막 올라가네요, 이브이가.
네, 그렇죠. 이게 아무리 지금 경쟁 차종에 비해 배터리 용량이 가장 크다 그래도요, 하이브리드 차는요 작아요. 전기차에 비해 훨씬 작아요. 좀만 세게 밟아도요 이 퍼센테이지가 쭉 줄고, 그다음에 좀 발끝 신공을 쓰잖아요. 그럼 이게 쭉 올라가요. 그러니까 좀 예민한 분들 있죠. 화면에 나오는 거 이거 보면서 다니지 마세요. 그러면은 스트레스 엄청 받을 거예요. 왜냐면 발끝 신공을 계속 써야 되거든요.
음.
이 차가 가장 자랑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이브이 모드로 최대 구십사 퍼센트까지 갈 수가 있어요.
음.
전기 모드로만, 특히 도심에서 웬만하면 기름을 안 쓰고 달릴 수가 있다 라는 게 이제 장점인데, 단점은 뭐냐면은 내가 그렇게 좀 다니고 싶어, 나 이브이 모드로 하고 싶어 라고 이렇게 뭔가 버튼이 있거나 해야 되잖아요. 그런 버튼이 없어요. 그냥 버튼은 노멀, 스포츠 뭐 이런 거밖에 없어서 요거는 좀 아쉬워요. 그럼 요 버튼은 어떻게 바꿀 수 있냐? 오로지 내 발끝 신공으로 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점.
음, 발컨으로.
네, 발컨으로. 지금 요 차의 모든 차주분들, 또 타보신 기자분들 뭐 다 얘기하는 게 이 승차감이에요. 엄청나게 좋아졌다. 일단 너무 조용하죠. 원래 전기차 같은 경우 최대 단점이 뭐냐? 하부 소음이거든요. 왜냐면 이쪽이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하부 소음에서 자유롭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road noise control을 해가지고 주파수를 없앤다든지 이런 걸 많이 하는데 흡음 타이어도 넣고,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도 이십 인치를 넣어도 흡음 타이어를 넣을 수가 있고, 전기차 전용 타이어에다가 그 편평비 봤죠? 되게 두껍게 놨잖아요. 그러니까 그걸로 승차감도 개선을 하고, 그리고 보시면 이쪽이 이중 접합유리, 네, 이중 접합유리 달아놨기 때문에 이 닫았을 때 소음, 어 이게 차이가 좀 굉장히 크죠.
설마. 아, 진짜요? 어. 아.
그래서 요 실내 안이 굉장히 조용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역시나 승차감이거든요. 일단 와, 타이어 뭐 편평비가 커졌기 때문에 당연히 뭐 승차감이 좋아진 것도 있긴 있어요.
제가 팩트 체크 하나 해드릴게요.
예,
지브이 팔십보다 좋은 것 같아요. 재뻘님 차보다.
맞아. 나, 인, 나 인정이 빠르니까.
<laughs> 어, 인정하네?
어, 어, 맞아 맞아. 그 쇼버 얘기 들었잖아요. 그걸 개선을 하면서 완전히 이전에 느꼈던 그 토레스의 승차감이 아니에요. 기존 그냥 내연기관 갖고 있던 분들 배 아프겠는데 이거 타보면?
오, 그니까요.
아니 뭐 당연히 뭐 에어 서스펜션 미만 잡이긴 한데 요 가격대 생각해서 요 급을 생각해서 여러 가지로 본다면은 이런 승차감이 나올 수가 있나? 그랑콜레오스 타는 느낌이 좀 드는 게, 이제 현대 기아차는 거의 다 이제 병렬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엔진에서 전기 모터를 변경을 할 때 완전한 이질감이 있어요. 나 이제 엔진으로 간다, 개입했구나, 전기로 가는구나 하는데 얘는 직병렬이기 때문에 변환되는 그 개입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서 방금도 내가 전기로 가는지 하이브리드로 가는지를 이 수치를 보면서 봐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랑콜레오스 탈 때도 웬만하면 전기 모드로 다녔잖아요. 아, 엔진의 개입이 거의 없이. 이 차도 마찬가지예요. 엔진 개입을 최소화시키면서 전기 모드로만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연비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좋다. 현재 칠 점 일인데 이 차 같은 경우가 이제 최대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대까지 나오게 되고, 아, 일 점 육인 투싼이나 스포티지에 비해서 그 차들은 십육 킬로미터대거든요. 이십 인치를 달았을 때, 아, 그랑콜레오스나 뭐 투싼 이런 거랑 비교를 하면은 이십 인치 타이어를 켰을 땐 연비가 가장 좋다. 지금도 이렇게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요거가 지금 전기 모드계예요, 하이브리드계예요?
하이브리드?
어, 맞아, 하이브리드였어요. 방금은 좀 헷갈리죠?
아.
바로바로 알아채기.
아니, 근데 진짜 좋다.
네, 하이브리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하이브리드 차가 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뭐다? 정말 전기차처럼 내가 충전을 하고 다녀야 돼요.
그치, 그치.
그 과정이 귀찮아서 전기차 안 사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근데 이런 일반 하이브리드는 따로 내가 충전을 안 해도 알아서 얘가 충전을 해줘요, 요 주행을 할 때. 그런데 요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그랑콜레오스 같이 모터가 두 개예요. 하나는 구동용, 하나는 충전용.
아, 미쳤다.
그래서 구동용으로만 전기 모드로 가다가 어? 보통 충전용으로 가게 되면은 엔진으로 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엔진용 모터가 따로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거 전기 모드인데 하면서도 배터리를 충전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터가 두 개인 차의 장점은 언제나 내가 전기차 모드처럼 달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이 차는 웬만하면 주행하는 내내 전기차다. 그리고 일반 토레스에서 좀 저는 가장 불만이었던 게, 예전에 시승할 때도 불만이었던 게 요 급에선 항상 통통 튀는 느낌이 있어요.
네.
통통 튀고 엑셀 밟고 뗄 때 훅 갔다 훅 멈췄다.
아,
아, 요 차는 그 느낌이 거의 다 사라져가지고 한 단계 등급 up을 한 느낌이다.
확실히 느껴져요.
네, 이게 이제 가상 엔진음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가상 엔진음을 켜고 제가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 스포츠 모드를 한번 놓고,
네. 근데 모드 변경이 어디 있어?
저 모드 변경이 어디 있어? 아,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이런데 이렇게 물리 버튼은 있지 않고 이쪽에 팝업을 내리면은 이쪽에 스포츠, 에코, 컴포트, 요거는 이제 버튼으로 변경할 수 있어요.
음,
자, 지금 가상 엔진음 일 해놓고 스포츠 모드에 놔봤거든요. 자, 하이브리드 모드로 들어왔어요. 아, 요건 완전히 엔진음 이 번 놔볼게요.
아,
이 번. 살짝 전기차음이 나는 것 같은데 뭐 좀 애매한데?
큰 차이는 없는데요?
네. 그런데 뭐 요거를 굳이 놓을 만큼의 그런 차는 아니에요. 요 차가 일단은 마력이 백오십 마력이 뭐 이십이 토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애초에 빠르게 타는 차는 아니에요. 천오백 씨씨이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에게 좀 니즈가 있냐면은 정말 편안한 승차감과 조용한, 그런데 정말 그 유류비 같은 거 크게 걱정 안 하고 가성비 있게 타실 분들한테도 좀 굉장히 추천을 하고, 뒷좌석에 아이들 태우거나 패밀리카로 쓰실 분들, 그런 분들도 이번에 요거 같은 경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서 투싼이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이 차보다 한 이삼백만 원 더 비싸고 풀옵션 가면은 거의 그래도 뭐 좀 더 차이가 나긴 하는데 어쨌든 몇백 더 주면 그걸 살 수 있어요.
음,
그럼 기존에 확보가 되어 있는 투싼이냐 스포티지를 살 것이냐 이 차를 살 것이냐거든요. 일단은 저는 디자인 자체가 세 개 중에 이 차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강인한 디자인 좋아하거든요. 차도 좀 더 크고 가성비 있게 한 삼천만 원대 중반으로 산다고 하면은, 아, 만약에 투싼이나 스포티지 가면 한 삼천 중후반대로 넘어가요. 후반대로. 그렇다면 이 차가 훨씬 나아요. 오히려 풀옵션 가격을 많이 넣을 거면은 그 차들이 날 수도 있는데 중급 옵션을 넣었을 땐 저는 오히려 이 차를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렇게 진짜 스포츠 모드로만 조지고 달렸는데 아까 그래도 구 점 사 나오는 거면은 진짜 왜 이제는 하이브리드가 정답인지 알 것 같아. 어, 전기차라든지. 막 밟아도 굿대구나.
제네시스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음, 그러니까 내 그 수치랑 비슷하게 나오네. 남성 호르몬 수치랑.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이제 이 열에 타봤는데, 일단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허리 조절이 조금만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게, 앉자마자 내가 편하게 기댔어요. 이쪽에 이 허벅지 라인이 너무 많이 뜨네. 이게 역시 시트가 짧아. 그러니까 저 같은 성인이 탔을 때, 오래 탔을 때 막 편한 어, 포지션은 아니에요. 허리랑 이런 데도 좀 받쳐주는 게 좀 부족하고. 근데 일단 중요한 건 승차감이겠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제가 차를 깔 땐 정말 다음에 초대를 못 받을 정도로 까요. 진짜 적나라하게 얘기할게요. 다음에 케이지엠의 초대를 못 받더라도. 지금 살짝 노면 안 좋은 데를 가보고 있는데 어, 일, 이 열은 확실히 다르네. 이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 것 같아요. 그 이 열 같은 경우는 어, 일 열에서는 전혀 통통 튐이나 이런 걸 제가 못 느꼈었거든요. 이 열은 튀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 열은 이제 밑에 잔진동이라든지 이런 게 일 열보다는 더 들어와요.
당연히 이전 거에 비해서는 훨씬 더 개선이 되기는 했는데 일 열만큼은 아니다. 근데 이게 저번에 막 팰리세이드도 타보고 산타페도 다 타보고 이렇게 이 열을 앉아봤을 때 이 열 부분에서는 항상 일 열에 앉았을 때 그 만족감을 충족시켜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소음이라든지 실내 정숙성 이런 것들은 아, 앞열이랑 똑같아요. 승차감만 확실히 달라요. 그리고 이런 이제 잔진동이나 이런 것들이 일 열에 비해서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 열에 앉으면 허리에 부담이나 이런 거 많이 온다. 차는 역시 시승을 다 해봐야 돼. 그런데 이제 요걸 사실 아빠들 아니면은 그냥 혼자 뭐 총각이라든지 아니면 여성분들 내가 일 열에서 운전만 해, 어, 이런 분들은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어.
D열에 솔직히 우리가 살면서 얼마나 사람 많이 태웁니까? 어쨌든 저는 어, 확실하게 이 차 총평을 하자면은 이 차 어, 잘 나왔어요. 가격 대비. 그래서 스포티지나 투싼 이런 거 좀 별로, 좀 가격대도 좀 오바인 것 같고 옵션 넣다 보니까 사천만 원이 그냥 넘어가네. 어, 이러시는 분들은 어, 요 차 한번 시승해보고 어, 결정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요. 디자인은 경쟁사 대비 가장 괜찮다. 재뻘의 평은 이 차 괜찮게 잘 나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런 차 살 때 늘 댓글 달리는 게 있어요. 야, 이거 중고로 팔 때 감가 이런 거 엄청 되지 않냐, 그러니까 우리는 현기로 간다, 이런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요 케이지엠에서 개인이나 뭐 개인 사업자 했을 때 뭐 이제 최대 장가 보장해주고 렌트 및 오토리스 고객 할 때 삼 년 타면은 최대 장가 막 육십 퍼센트 이상 보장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구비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중고로 팔 때도 너무 걱정하지 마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하여튼 이런 어, 기획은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 토레스 현기의 독점을 물리치고 과연 잘 성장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이상 재뻘이었습니다.